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어, 심판하신 하나님의 이유와 제사장과 어, 제사장과 선지자들의 타락, 그리고 하나님의 어, 경고를 어, 사람들이 거절하게 되는 상황들을 우리 말씀 가운데 보게 될 수, 어, 볼 수 있습니다. 육 장의 전체적인 구조를 제가 좀 말씀드리면요. 육 장 일 절로 팔 절이 북방에서 오는 파멸과 그 이유가 나와 있고요. 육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까지 북방에서 오는 한 민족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큰 나라로 인한 멸망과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끝하고, 처음하고 끝하고 말씀드렸죠. 샌드위치 구조가 있고요. 가운데 내용이 육 장 구 절로 이십일 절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벌을 받아야 하는, 이 땅이 지금 바벨론에서 심판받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육 장의 구조가 샌드위치 구조로 이제, 예, 북방에서 오는 나라에 대해서 감싸고 있는 것이 심판받고 있는, 예, 중간에 있는 내용이 심판받고 있는 내용이다 라고 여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지요. 어, 귀에, 어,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라고 오늘, 예, 그런 이제 말씀이 있고, 또 파수꾼의 경고를 무시하게 되면서, 어, 벌을 받는다라는, 어, 말씀이 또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왜 북방에서 큰 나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오늘 말씀 일 절로 육 절의 내용을 보면요. 전쟁 같은 상황이 묘사되죠. 일 절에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뱀학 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네, 나팔을 불고 깃발을 드는 것이 이 적에 침략해 올 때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런 신호였다는 거죠. 그래서 삼 장, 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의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제가 이 삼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방 왕들이 군대를 몰고 도성으로 접근하여 성읍 사방에 진을 칠 것이다. 제 각기 원하는 자리에 진을 칠 것이다. 어, 그냥 개역 개정에는 이제 목자들 그러니까는, 예, 잘 모르겠는데 이제 표준 새번역에 이방 왕들이 와서, 그러니까 도성에 이미 예루살렘 도성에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목자들이 바로 이방 왕이었어요. 이방 왕이 군대를 몰고 와서 공격을 했고 자기 마음대로, 예, 이제 남유다 땅을 땅 따먹게 하고 있는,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네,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요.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이 그들이, 에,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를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그 벌받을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아멘. 어, 제가 육 절만 다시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나 만군의 주가 이미 적군에게 이렇게 명하였다. 너희는 나무를 모두 자르고 예루살렘을 점령할 흙 언덕을 쌓아라. 예루살렘은 심판받아야 할 도성이다. 그 도성 안에서는 탄압이 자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적군이 침략하고 어려움을 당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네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되고 더 이상 그 땅에는 사람들이 안 사는 그런 땅이 된다는 거죠. 우리 칠 절인데요. 우리 칠 절 한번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 들며 질병과 상승이 계속, 계속 하냐. 아멘. 네, 우리 교회도 샘, 저 한샘 교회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찬양도 한샘에 나오라 라는 찬양을 만들었었는데요. 어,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다시 은혜가 되는데, 이 구약의 샘, 이 샘은요, 어, 하나님을 상징할 때가 많았습니다. 어, 가나안 땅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농사를 지어야 됐고, 농사에 중요한 것이 물이었고요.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그뿐만 아니라 어, 우물이 터지듯 샘이 터지는 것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농사뿐 아니라 사람들 모두에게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살리는 물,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해서 솟구쳐 나는 물이 바로 샘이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생명의 샘이 되시는 하나님, 그렇죠? 그러니까 샘이 되시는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그 샘을 버리고 이스라엘은 어, 사람들은 물을 가둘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가둘 수 있는 웅덩이를 붙들기 시작합니다. 샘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닌 사람의 힘으로 물을 저장이 되는 웅덩이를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구약에서 보면 웅덩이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우상이었어요.
어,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말씀 중에 하나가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일 텐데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그 샘을 공급받음으로 공의와 정의를 쉽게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샘을 거부하고 이 사람들이 웅덩이를 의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웅덩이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드러나는가? 칠 절에 보니까요. 다시 샘이 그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그러니까 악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웅덩이를 의지하니까 악이 드러나고 있어요. 폭력과 탈취가, 질병과 살상이 하나님 앞에 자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는 순간 여러분 우리 악이 드러나는 거예요. 제가 이 주 정도 전에, 지지난주죠. 갈라디아서 오 장을 가지고 청소년부에서 예배를 말씀을 전했는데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였어요. 주제가. 어, 근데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기 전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육체의 소욕이 나와요. 물론 이 내용에는 로마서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고요. 육체의 소욕이 있어요. 스스로, 그러니까 이 둘이 서로 거슬러요. 이 거슬린다는 표현은 육체의 소욕을 하고 내가 성령을 따라 살아야지가 안 된다는 건 중간지대가 없다는 거죠. 내가 성령을 따라 살지 않으면 나는 온전히 육을 따라 살고 저 내 힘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아니면 성령을 따라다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육을 따르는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어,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냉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그러니까 육을 따르면 악한 짓을 하게 되고요. 하나님 나라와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을 놓치면 주님께 가면 되지, 말은 쉽지만 우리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놓치게 된다는 것이죠. 놓치는 순간요, 사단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 사단이, 사단이 나의 근원 위에 있으면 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얼마나 가까이 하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제 듣지 않아서 귀가 할례, 할례 받지 못해 벌을 받게 되는 이스라엘을 보게 됩니다. 구 절인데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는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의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니라. 표현이 좀 어렵죠? 다시 제가 표준 새번역을 읽어드릴게요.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농부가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다 따내듯이 적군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샅샅이 뒤져서 끌어갈 것이다. 그러니 예레미야야, 아직 시간이 있을 때에 포도 따는 사람이 포도 덩굴을 들추어 보는 것처럼 내가 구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해야 한다. 그러니까 구 절에 두 가지 추수가 나오는 거죠. 어, 바로 적군을 통해서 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자들이 있고요. 표준 새번역에 보면 샅샅이 뒤져서 그들을 끌어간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추수는 예레미야가 이 때에 예레미야가 구원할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복음서에 나오는 쭉정이와 알곡 같은 거죠. 추수 때 똑같이 추수하지만 쭉정이는 버리고, 그렇죠? 알곡은 모아두게 되듯이 이 예레미야가 할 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샅샅이 뒤져서 끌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십일 절을 보니까 어, 보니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남편과 아내와 나이 든 사람들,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십이 절을 보면 집과 밭과 그리고 아, 집과 밭 그리고 아내가 타인의 소유가 됩니다. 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다. 그러니까 쉽게 다 죽는다라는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들이, 예, 그렇죠? 모든 것들이 다 빼앗기고 나의 아내까지 빼앗기고 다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의 이유가 있습니다. 십 절인데요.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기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귀의 할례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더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에게 욕으로 여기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니까 사람들의 반응이 욕을 하지 마 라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웅덩이인 우상을 따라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늘 잔소리죠. 예, 과격한 잔소리예요. 여러분, 자녀를 기를 때 처음엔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다가 말을 안 들으면 살짝 볼륨이 올라가고요. 예, 그래도 순간 말 안 들으면 예, 욱하고 분노하고 욕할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예, 저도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욕으로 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욕을 하는 이유는 정말 이들이 욕을 먹어서 그 욕하게 될 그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욕을 하는 이유는 제발 내 말 좀 들어란데 하나님 나한테 욕하면서 욕했어 하면서 어, 하나님과 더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심판을 받는 두 번째 이유가 나오는데요. 십삼 절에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바로 탐욕이었어요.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후반절에 탐심은 우상숭배다 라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와 탐욕의 공통점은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과도하게 가지려고 하고 과도하게 누리려고 한다는 거죠. 영적으로 우상숭배를 숭, 우상을 숭배하고 삶에서는 남보다 더 가지려고 하는, 가지려고 하는 방법이 저 내가 어떤 짓을 해서도 법을 어기면서까지 자신의 것을 더 많이 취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어, 세 번째는 심판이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이 있었어요. 어, 십삼 절 후반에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어떤 것이진가 십사 절에 있죠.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니 평강이 없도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말을 전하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그 당시에 있었어요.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그렇죠? 그런 자들을 더 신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한 상태가 그때 당시 상황이었고요. 네 번째 심판받는 이유가 바로 가증한 일을 행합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으니까 정말 평안한 줄 아는 거예요. 평강하다 평강하다니까 정말 평강하지 알고 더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 상반절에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으나 아니, 어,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하는데 양심에 가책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멸망을 돌이킬 수 없는 이유를 정리해보면요, 죄를 범한데 죄인인지 몰라요. 죄를 죄로 모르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기에 때문에 온 결과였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니까 내 삶에, 내 삶의 자리에 탐욕이 자리 잡아요. 그러므로 이젠 내가 마땅히 들어야 할 진리가 거짓 메시지에게 더 주목이 돼요. 내가 듣고 싶은 말, 그 말을 따르며 양심에 화인 맞은 그런 죄, 화인을 맞아서 죄의 기준조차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사, 심판을 받게 됩니다. 내일 말씀에도 심판의 이유는 계속 연결이 되고요. 어, 마무리를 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분 이 한샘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이 샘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 오늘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샘에 나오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예, 저는 이 한샘에 나오라라는 생각, 그 가사를 만들 때 정말 한샘교회를 위해서 주신 찬양으로 생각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한샘에 나오라는 한샘교회 성도가 아니어도 부를 수 있겠더라고요.
어, 여러분은 지금 한샘교회에 나와 계신가요? 여러분 지금 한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나와 계신가요? 한샘에 나와 있지만 내 귀는, 내 마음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의 귀가 다른 것에 더 집중하고 있다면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더 기울입시다. 말씀이 안 들리면 하나님, 내 귀를 뚫어 주시옵소서. 주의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내 맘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전해지게 하심으로 내가 한 샘에 있으므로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여러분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한샘에 나오라, 한샘에 나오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반응함으로 하나님의 샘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의 샘이 흐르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샘이 흐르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만, 하나님의 음성에만 집중하고 귀를 기울이는 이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